보이는 건 쪽파씨인데요. 오늘 텃밭에 쪽파 심기, 심는 날이에요. 한번 저랑 같이 심어볼까요? 쪽파를 심으려면 이제 다듬어야 되겠죠. 작년 가을에 이맘때쯤 심어서 어, 오월, 올해 오월 음, 초에 캐서 어, 엮어서 매달아 그늘에 음, 말려서 어, 보관해왔던 쪽파씨입니다. 이것도 좀 텃밭에 심기에는 좀 많은 양인데요. 어, 쪽파씨를 다듬을 때는 위에 줄기 부분을 잘라주고요. 뿌리 부분도 기른 거는 좀 다듬어 줍니다. 그래야 뿌리가 어, 어, 잘 내, 심었을 때 바로 어, 뿌리를 내릴 수가 있거든요. 어, 그래서 이렇게 하나씩 음, 쪼개주고요. 쪽파는 심을 때 하나씩만 심으면 되거든요. 어, 이렇게 하나씩 다듬을 때 좀 시간이 좀 걸려요. 그래서 다 쪼개주고 뿌리도 잔뿌리도 정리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조금 시간이 걸립니다. 이게 가위로 위에 줄기 부분을 어, 잘라주고요. 두 개씩 붙은 거는 손으로 다 어, 쪽분리를 해줍니다. 잘 말라서 분리가 아주 잘 돼요. 이렇게 이제 쪽파씨를 다듬어서요. 이제 밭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쪽파 심을 장소는 어, 집 뒷곁에 있는 조그만 텃밭인데요. 어, 쪽파 심으려고 어, 지금 준비 중입니다. 앞에 보이는 쪽파는 이십 일 전에 심은 건데요. 추석 때 먹으려고 미리 심었습니다. 어, 비닐멀칭 안 하고 어, 왕겨로만 뿌려줬기 때문에 예, 풀만 조금씩 나오는 거 잡아주면 되고요. 또 제법 많이 컸네요. 그리고 지금 심을 자리는, 김장용으로 심을 자리는 어, 비닐 멀칭하고 심으려고 어, 토양 살충제 지금 뿌려주고 어, 남편은 열발 세스랑으로 지금 밭을 다듬고 있습니다. 비가 와서 촉촉해서 어, 일하기가 아주 좋네요. 풀이 쪽파 심을 자리 미리 자리 잡고 있어서 한번 갈아주고 비닐을 씌워야 되겠죠. 옆에 비닐 멀칭 하기 전에 저는 막간을 이용해서 어, 쪽파 사이에 풀을 매줍니다. 어, 왕겨로 해서 그나마 풀이 덜 나왔지, 안 그러면 아마 풀인지 쪽파인지 분간을 못할 정도로 많이 났을 텐데요. 이렇게 음, 비닐을 안 할 때는 이렇게 왕겨로 어, 뿌려주면 그래도 좀 풀이 덜 나와서 어, 어, 작물이 크기가 좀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집에 있는 비닐, 구멍 없는 비닐을 갖고 와서 어, 멀칭을 했는데요. 어, 마늘 비닐로 하기에는 좀 구멍이 클 것 같고, 그래서 길이도 얼마 안 돼서 한 오 미터 정도 되는 밭이라 얼마 안 돼서 그냥 구멍 없는 비닐을 갖고 와서 지금 거의 다 비닐 멀칭 마무리 돼가고 있습니다. 쪽파 심을 자리 음, 막대기로 하나씩 미리 뚫어주고요. 손가락으로 찢어서 하려면 어, 옆으로 더 찢어질 수도 있고 해서 저 구멍 뚫는 전용 막대기로 어, 하나씩 다 뚫어주고 마늘을 심으려고 합니다. 텃밭이라 얼마 안 돼서 한 십 분 정도 뚫어줬는데요. 아유, 끼었으면 또 큰일 날 뻔했습니다. 이거 뚫는 것도 어, 어, 쉬운 일이 아니네요. 그리고 어, 쪽파를 이제 심어 보겠습니다. 쪽파는 이렇게 하나씩 잡고 뿌리가 밑으로 하게, 가게 해서 땅으로 가게 해서 하나씩 눌러주고 음, 흙으로 덮어주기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미리 구멍을 뚫어놔서 어, 심기는 쉽네요. 안 그러면 손가락으로 꾹꾹 눌러가면서 구멍을 내줘야 되는데, 예, 나무로 구멍을 미리 내줬기 때문에 어, 심기에는 좀 편한 것 같습니다.
뿌리가 땅으로 가게 꼭 눌러줘요. 뿌리가 땅으로 가게 해서
시골의 매미가 막바지로 계속 울어대고 있네요. 귀가 쟁쟁하게 울어댑니다. 쪽파 전용 텃밭이라 조그만 해서 한 이십 분 정도 심었고요. 어, 앞에 먼저 심은 쪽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한번 쪽파 비교해 볼게요. 쪽파를 오늘 이제 아침에 이게 자른 거잖아요. 자른 거예요. 어, 그 다음에 이거는 오 일 전에 어, 먼저 내려서 다듬어 놓은 건데, 이렇게 싹이 좀 나오죠. 오 일 전에 잘라 놓은 건데, 이렇게 오 일 전에 잘라 놓은 게 이렇게 싹이 나왔습니다. 이거는 이렇게 심으면 이렇게 보면은 싹이 이렇게 싹이 이렇게 조금 나왔잖아요. 많이 제법 하나 갖고도, 쪽파 하나 갖고도 이렇게 싹이 한번 뜯어볼게요. 이렇게 쪽파 하나 속에 하나 있는 것 같아도 속에 이게 두 쪽 있고 여기 또 옆에 이렇게 붙어 있죠.
이렇게 보면은 싹이 이렇게 여러 개 나옵니다. 하나에서도 이렇게 분화가 많이 됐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건 추석 때, 어, 뽑아서 먹으려고 좀 미리 심어놓은 쪽파인데요. 이게 하나짜리를 심어놓은 거거든요. 이게 보면은 몇 쪽이 많이 나왔죠. 이게 한 개, 이게 하나씩 심어놓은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하나씩 심어놓은 건데, 한번 볼까요? 뽑아서 보면 하나짜리가 이렇게, 음, 분, 그러니까 싹이 이렇게 많이 하나, 하나 심은 것도 이렇게 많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여러 개 심는다고 많이 나오는 게 아니라 쪽파는 이렇게 하나만 심어도 이렇게 여러 개, 어, 분열을 해서, 어, 많이 나옵니다. 하나씩만 이렇게 심으셔도 됩니다. 지금 많이 컸죠. 한 이십 일 전에 심은 거거든요. 오늘은 쪽파를 이렇게 심었습니다. 이거는 김장할 때 대비해서 이제 심었으니까요. 어, 비가 많이 안 오거나 가뭄 탈 때만 이제 물 한 번만, 한 번씩 주면 이제 잘 자랄 것입니다. 어, 살충제, 토양 살충제는 미리 뿌리고, 어, 비닐하우스를, 비닐을 씌웠기 때문에 아마 고자리는 덜 먹을 거예요. 또 쪽파가 고자리 잘 먹잖아요. 미리 이것도 이쪽도 소-, 토양 살충제를 뿌린 다음에, 어, 심은 거라 아주, 음, 건강하게 잘 크고 있습니다. 네, 쪽파를 마무리로 잘 심었습니다.